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2월 28일 연중 제8주간 월요일 마르코 복음 10장 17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떠나시는데 어떤 사람이 달려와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선하신 스승님, 제가 영원한 생명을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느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선하지 않다. 너는 계명들을 알고 있지 않느냐? 살인해서는 안 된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 거짓 증언을 해서는 안 된다. 횡령해서는 안 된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그가 예수님께 스승님, 그런 것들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며 이르셨다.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나 그는 이 말씀 때문에 울상이 되어 슬퍼하며 떠나갔다. 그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주위를 둘러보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재물을 많이 가진 자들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제자들은 그분의 말씀에 놀랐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거듭 말씀하셨다. 얘들아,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그러자 제자들이 더욱 놀라서 그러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예수님을 찾아온 부자는 율법과 계명을 충실히 지킨 흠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그때 사람들에게는 훌륭한 신앙인의 전형이었겠죠. 그런데 그가 가난한 사람이었다면 어떠했을까요? 하루 벌어 하루 겨우 먹는 사람이었다면 그가 영원한 생명을 꿈꾸며 예수님을 찾아올 수 있었을까요? 안식일은 어떠했을까요? 하느님께 감사드리는 날이 아니라 그저 굶는 날이었겠죠. 그러다 금지된 일이라도 하여 하루를 때워도 죄책감으로부터 자유롭지는 못했겠죠. 부자라 하면 하지 않아도 될 걱정들이었겠죠. 어쩌면 부자의 열심함은 재물 위에 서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재물을 팔아 가난한 이에게 주고 따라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더 이상 재물에 기대지 말라는 초대로 들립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복음은 재물의 많고 적음이 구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겠죠. 예수님의 초대는 사목자인 저에게 과제로 주어져 있습니다. 주말 없이 밤낮으로 등골이 쑥 빠지게 일해도 가난을 벗어날 수 없는 사람들은 성당에 한 번 오는 것도 큰 용기가 필요하겠죠. 주일을 지키기 어렵고 교무금과 헌금이 부담스러운 사람들에게 교회는 과연 어떻게 응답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초대에 어떻게 응답할 수 있을까요? 대구대교구 전형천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